다다다다 몰라, 일단 죽여. 파파박. 연타 연타. 내가 이 게임을 못한다. 엘리, 엘리트랑 짱이나 뜨자. 아, 봐봐요. 오늘 애들 이상하다니까. 시작하자마자 일단 날 때리고 시작해. 그리고 다음 턴에 안 때린다? 와, 진짜 어이없어 오늘. 전두환자. 오늘 이거 고르면 방풀 방풀 당할 것 같은데. 이거 고르면 방풀 당할 것 같아 느낌이. 그래도 가져가자. 어이야. 힘이 삼, 이, 삼만 올라도 진짜 세지거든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. 오늘 데미지 좀 보세요. 이중타격 한 장 정도. 하나, 둘, 하, 셋! 해골 좋아. 좋아. 타격 줘. 반피 깎아. 힘 삼 증가해. 강화하자. 약불 강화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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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이야, 반피. 그냥 때려, 그냥, 그냥 때려도 되겠는데 이거? 이래야 딱 반피. 저주인형 힘 사 증가. 이것은 철파 안정. 철파 강화해주자. 들어와. 힘 오증가! 들어와! 엘리트 다 들어와! 약점 분석. 미친. 모조리 반토막 내버렸다. 모조리 반토막 내버렸다. 부메랑 칼라. 모조리 도륙 내버렸다. 바로 때려. 들어와. 라가블린. 니가 그렇게 세? 세긴 세네. 아! 자, 진짜 세잖아. 뭐야 이거. <laughs> 라가블린한테 함부로 덤비면 안 되는구나. 어? <laughs> 라가, 라가블린한테 함부로 덤비면 안 되는구나. 미안하다. 내가 잘못했어. 미안해. 연타. 어? <laughs> 어? 어, 들어와! 들어와! 잠깐만. 유물까지 찾았어? 니가 그렇게 싸움을 잘하. <laughs> 튀어요? 나 이거 팔십오 퍼센트인데 누르면 안, 안 올 것 같아. 왠지 느낌이. 이거 하면 뭐 주더라? 카드 같은 거 더 주지 않나? 들어와! 잠깐만. 어디 보자. 일단 한 마리 죽이면 되잖아. 어? 일단 죽이면 얘도 또 죽이면 되잖아. 아니 이렇게. 아 근데 이러면 안 되는데. 잠깐만. 한 대 맞아야 되는데? 아니 반피가 날아가 버렸다. 잠깐 계산 맞지? 사혈을 뽑는 거야. 포식할걸 생각해보니까. 그럼 전투 한 번 더 하자. 잠깐만 얘네들은 좀 아닌데. 잠깐만. 니들이 거기서 왜 나와? 아! 오 예.
아, 죽어버리네? 안돼. 기다려봐. 야미. 좋아요. 딱 좋아. 연타 한 장 더. 북칼. 확. 잠깐만, 이걸로 먼저 때려? 아니야. 기다려. 아, 이걸로 때려도 죽는데? 파파파파파팍! 팍팍! 씨, 겁나 세잖아. 넘어가자. 수비가 안 되는데요, 근데? 아, 아! 잠깐만. 파파파파파팍. 지금 여기서 키가 나오거든요? 거짓말이 아니라? 아! 실수했다. 못 먹는다. 이걸 치고 이걸 쳤어야 된다. 제발. 아, 이거 벨벳 초커도 괜찮지 않을까? 하나 안 되네. 전 이거 할 겁니다. 포식 강화했다. 나이스. 흘려보내기 한 장. 왜냐면은 어 독고하고 벨벳 초커는 다들 이제 선택을 해줬는데 작은 집이 너무 서운해할 것 같아 골랐어요. 뿅뿅뿅뿅. 어? 호잇. 어? 초코도 사람이야, 사람. 사람은 아니구나. 떨궈놓고 먹어놓고.
어, 체력이 너무 안 다는데? 이러면 안 되는데? 흘려보내기 두 장 정도? 어? 여기까지. 먹어. 어? 계산 잘못했어. 힘 일 모자라. 체력을 계산을 잘못했어. 그, 크게 상관있진 않아. 그만 넣자. 오! 돈 많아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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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! 다 샀어. 너무 행복해. 근데 나는 왜 몸부림을 지우지 않았지? 어째서지? 나도 잘 몰라. 다다다다 몰라, 일단 죽여. 힘 십이야 시작하자마자 바바박 불뿜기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연타! 연타! 아니, 덱이 너무 센데? 역공? 아, 몰라, 일트. 아, 근데 이거 광역기가 없는데, 이 덱은? 광역기가 없으면. 오이씨! 타겟팅 뭐야, 이거? 들어봐봐. <laughs> 어? 서순. 아, 한 대 맞아. 파바박! 무다무다! 오라오라! 봐라. 연타.
좋아. 바로 재물. 뭐부터 죽이지? 체력 많으네. 팍팍팍. 아, 너무 센데? 세도? 과한데? 공격파 한 장 들고 가야겠다. 오! 완전 좋아. 너무 좋아. 고기각 본다, 고기각. 몰랐는데 몸부림 때문에 저주 인형이 그냥 떡상을 해버렸잖아. 북할! 미쳤다리. 이건 강화해야겠죠? 디펙트의 답, 아이언클래드. 바로 와. 훈련을 먼저 써야겠죠? 일단 쓰고. 한 대 맞아야 되는데, 근데. 오십 딜. 맞다. 간다. 들어와! 들어와! 안 돼! 난 청동 인형을 먹고 싶었는데. 그렇다면 내놔. 아니, 아니, 악마화라고? 악마화는 필요 없는데 일단 느린 카드 쓸 필요 없거든요? 일단 느린 카드 쓸 필요 없거든요. 발굴이 쓰죠? 그쵸? 발굴이 맞죠? 소주다. 아닌가? 코스트가 너무 남아도나 지금? 아스트롤라베를 갈까? 아, 열쇠 저주인형. 좋아. 너무 좋아. 악마가 가장 구린데 힘대. 인정합니다 진짜. 과연 난 엘리트를 뚜까뚜까 패야 되는가? 당연하지. 그들이 널 기다리고 있다. 감히.
감히 내 앞에서 힘을 노네. 뭐지 뭐지? 근데 몸부림 좀 지우고 싶긴 하다. 카드나 지울까? 이제 다 필요 없는데? 크림? 타격 지우죠. 위에 상점 있나? 하나 더 있네. 패스. 어, 떡 먹었다. 아니, 안 죽었어? 그럴 수 있지. 아, 딜이 살짝 약하네. 보니까 육십 딜밖에 안 들어가네. 피를 좀 깎아야 되는데, 근데. 피를 좀 깎아야 뭐 하든가 말든가 하지. 얏? 내놔. 피가 안 깎여요. 적어놓고. 상자 뽑고 물음표 러시요? 그것도 방법이었는데 삼 층에서는 왠지 저걸 뽑고 싶지 않아. 왠지 손해보는 기분이잖아? 한 방이잖아. 오라. 아니, 강타가 삼십오 딜 들어가는데? 아니, 세도 너무 센 거 아닌가? 챔벨까지 나왔어. 소용돌이. 들고 가. 재물. 바로. 천딜. 따다다. 아, 너무 센데 이거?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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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다 무다 무다. 어, 딜이 살짝 모자르네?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 그럼 한 대 맞지 뭐. 피를 좀 깎아놓긴 해야 돼요 슬슬. 보스전 뚫어버리려면. 한 개 돌파다! 이 게임은 끝났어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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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게 게임이구나. 내가 지금까지 하던 거 게-, 내가 지금까지 하던 건 게임이 아니었어.
이게, 이게 게임이야. 이게 진짜라고. 타격 지워줬다. 감사합니다. 고통. 좋아. 나의 체력을 깎아주겠군. 그건 정말 좋은 소식이야, 오히려. 약간, 약간 멘트가 미친 것 같은데? 맞을수록, 맞을수록 좋아하는데? 아, 왜 날 안 때리는 거지? 이벤트, 이벤트도 좀 이상한데? 그럴 수 있지. 아! 얘 방풀하는데요? 고통! 넘어갑시다. 고통! 고통. 너와 함께 할 것이다. 상처. 난 뭘 가져가야 될까? 무엇이 날 좀 더 강하게 해줄까? 파열과 고통의 <laughs> 완벽한 조화. 파열, 파열과 고통의 완벽한 조화. <laughs> 대검을 들고 가거리. 나한테 방어는 필요 없다. 대검 강화해. 완벽한 조화에 나와라 고통 그리고 파열. 안 나왔네? 그럴 수 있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직 약해. 아직 나 약해. 아! 이게 아니야. 이게 아직 모자라. 아직 부족해. 그렇지, 바로 이거야. 바로 이거지. 온다. 아, 하지만 아직 모자라. 아, 아직 부족해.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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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아, 근데 죽어버렸네. 파열 두 장. 아직 너희들은 너무 약해. 근데 무슨, 무엇을 바라고, <laughs> 무엇을 바라고 덱을 이렇게 짜고 있는 거야? 제정신인가? <gasps> 진짜 왔다! 진짜 왔다! 진짜, 진짜, 진짜가 왔다! 와!
봐버린다. 좀 더 강한 게 필요해. 기다리자. 그 한 방을 기다리자. 아직 많이 부족해. 아니야, 이게 아니야. 이게 아니야. 이게 아니야, 이게. 내가 원하던 게 이게 아니야. 절대 때릴 수 없어. 아직 아니야. 바로 이거야. 그래, 이거야! 그래, 이거라고! 갔다. <laughs> 오늘도 전사와 함께. <laughs>